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가 그분의 제자가 되기 위한 두 가지 근본적인 태도를 요구합니다. 첫 번째 태도는 말씀을 듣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말씀을 사는 것입니다. 먼저 듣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듣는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을 그분께 열고 그분의 우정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말씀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야 헛되이 듣고 우리 자신을 속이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귀로만 듣는 위험을 무릅쓰는 사람들은 말씀의 씨앗이 그들의 마음에 내려와 그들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 방식을 바꾸도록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는 좋지 않습니다. 듣기를 통해 주어지고 받아들여진 말씀은 우리 안에서 생명이 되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 삶에 육화되기를 원합니다. 방금 선포된 복음은 이 두 가지 필수적인 태도, 즉 말씀 듣기와 말씀 살기에 대해 성찰하도록 돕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말씀 듣기입니다. 복음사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고 군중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자 예수님을 밀어대고 있었다고 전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굶주리고 목말라 하며 예수님을 찾았고 그분의 말씀 속에서 그것이 울려 퍼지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복음에서 여러 번 반복되며 인간의 마음이 항상 행복에 대한 갈망을 채워줄 수 있는 진리를 찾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인간의 말만으로는, 이 세상의 사고방식과 세속적인 판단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는 높은 곳에서 오는 빛이 필요하고, 영혼의 사막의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생수가 필요하며, 이 세상에 덧없는 것들이 아닌 하늘에서 오는 실망시키지 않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인간의 말의 혼란과 허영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것만이 우리 여정을 위한 유일한 진정한 나침반이며, 그것만이 많은 상처와 혼란 속에서 우리를 삶의 참된 의미로 다시 이끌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자의 첫 번째 임무, 우리는 모두 제자입니다. 는 외적으로 완벽한 종교성으로 자신을 치장하거나 특별한 일을 하거나 거창한 일에 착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아닙니다. 첫 번째 임무, 첫 번째 단계는 오히려 유일하게 구원하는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복음의 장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해변에서 조금 떨어져 사람들에게 더 잘 설교하시려고 베드로의 배에 오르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가 겸손하게 예수님을 우리 삶의 배에 모셔드리고 그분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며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해 질문받고 도전받고 변화되도록 할 때 시작됩니다. 동시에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구체적으로 육화되기를 요구함으로 우리는 말씀을 살도록 부름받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반복하기만 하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앵무새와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말하지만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군중에게 설교를 마치신 후 그분은 베드로에게 돌아서서 그 말씀에 베팅하는 위험을 감수하라고 도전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주님의 말씀은 단순히 아름다운 추상적 개념으로 남거나 일시적인 감정만 불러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시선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의 모습으로 변화되도록 요구합니다. 말씀은 우리가 세상의 바다의 복음의 그물을 용기 있게 던지도록, 위험을 감수하도록 그렇습니다. 그분이 먼저 사셨고 이어서 우리에게 살도록 가르치신 사랑을 살아가는 위험을 감수하도록 부릅니다. 주님은 그분 말씀에 불타는 힘으로 우리에게도 바다로 나아가라고 나쁜 습관과 두려움과 평범함에 정체된 해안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 용기를 내라고 요구하십니다. 악마는 평범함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부르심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장애물과 변명은 항상 있습니다. 다시 베드로의 행동을 봅시다. 그는 아무것도 잡지 못한 힘든 밤을 보낸 후 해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화가 나고 지쳐 있었고 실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공허함에 마비되거나 자신의 실패에 막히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러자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배가 거의 가라앉을 정도로 물고기로 가득 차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일상생활의 많은 책임들과 함께 우리 모두가 느끼는 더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고 평화와 대화의 길을 나아가라는 부르심, 인도네시아에서 오랫동안 그래왔던 길 앞에서 우리는 때때로 부적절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항상 열매를 맺지 않는 우리의 헌신과 노력의 무게를, 또는 우리가 가고 있는 여정을 방해하는 것 같은 우리의 실수들의 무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실패의 포로가 되지 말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이는 매우 나쁜 일입니다. 왜냐하면 실패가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는 실패의 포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제발 우리의 실패의 포로가 되지 맙시다. 우리의 빈 그물만을 바라보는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빈 그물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걷게 하실 것이고 그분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실패의 밤과 아무것도 잡지 못한 실망의 시간을 지나왔을 때에도 우리는 언제나 다시 바다로 나가 그물을 던지는 위험을 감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잠시 침묵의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 각자 자신의 실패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실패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느님 말씀의 용기로 위험을 감수하고 전진합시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캘커타의 성녀 테레사는 가장 가난한 이들을 지치지 않고 돌보았고 평화와 대화의 촉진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우리가 줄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그 아무것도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더라도 결코 씨 뿌리기를 멈추지 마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씨 뿌리기를 멈추지 마세요. 이것이 삶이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또한 여러분에게 이 나라의 이 아름답고 다양한 군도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해를 떠나는 것에 지치지 마십시오. 그물을 던지는 것에 지치지 마십시오. 꿈꾸는 것에 지치지 마십시오. 평화의 문명을 다시 건설하는 것에 지치지 마십시오. 항상 형제애를 꿈꾸는 용기를 내십시오. 이는 여러분 가운데 있는 진정한 보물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인도되어 저는 여러분이 사랑의 씨앗을 뿌리고 자신 있게 대화의 길을 걸으며 여러분의 특징적인 미소로 계속해서 여러분의 선함과 친절을 보여주기를 격려합니다. 여러분이 미소 짓는 사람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제발 여러분의 미소를 잃지 마시고 계속 전진하세요. 그리고 평화의 건설자가 되십시오. 희망의 건설자가 되십시오.
이 나라의 주교들은 최근 저도 모든 인도네시아 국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사회와 교회의 선을 위해 함께 걸어갑시다. 희망의 건설자가 되십시오. 주의 깊게 들으세요. 희망의 건설자가 되십시오. 실망시키지 않는 복음의 희망, 결코 실망시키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끝없는 기쁨으로 이끄는 복음의 희망의 건설자가 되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